지난 300년간 분화하지 않은 일본 후지산이 올해 폭발할 수 있다는 일본 지진학자들의 경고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가까운 장래에 분화가 시작될 수 있는 관측이 나오는 가운데 당장 올해 폭발할 수 있다는 의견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일본 시사주간지 아에라에 따르면 나가오 도시야스 도카이대 해양연구소 교수는 지난해 12월 이후 지진을 보면 후지산 주변에서 지진 활동이 활발해지고 있는 것으로 분석된다. 조만간 후지산 분화가 일어나도 이상할 게 없는 상황으로 올해 발생할 가능성도 제로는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는 후지산은 300년간 분화가 일어나지 않아 내부에 강력한 힘이 축적돼 있다며 가까운 장래에 분화하는 것은 화산학자 100명 중 100명이 동의하는 대목이라고도 했습니다. 지난달 3일 오전 후지산이 있는 야마나시현 등에서 연이어 지진이 발생한 것과 관련 일본 기상청은 관련이 없다고 했으나 전문가들의 진단은 이와 다르다고 아에라는 전했습니다. 일본에서는 지난달 3일 오전 6시 37분쯤 야마나시현 동부 후지고코에서 규모 4.8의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이어 오전 9시 28분에는 와카야마현 기이스이도에서 규모 5.4의 지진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무사신 오가쿠인 대학 교수는 야마나시현 동부에서 발생한 지진은 후지산 마그마의 유동 때문에 일어난 것이라며 화산 폭발이 가까워지고 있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후지산은 1707년 12월 16일 분화했습니다. 당시 도쿄에는 분화 후 2시간 만에 화산재가 내려앉기 시작했고 약 2주에 걸쳐 2cm 두께로 쌓였습니다. 현재 후지산 지하 20km 지점에는 마그마가 대량으로 고여있는 마그마류가 있습니다. 마그마가 움직이면 마그마류 상부인 지하 15km 지점에서 저주파 지진이 발생하고 이를 통해 마그마의 유동성이 더 높아지면 강력한 진동의 고주파 지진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더 심해지면 지상에서까지 진동을 느낄 수 있는 지진으로 발전합니다. 가마타 히로키 교토대학 명예교수는 동일본 대지진 4일 후에 일어난 후지산 직하 지진을 통해 마그마류의 천장은 이미 무너진 것으로 볼 수 있다며 현재 상태에서 대지진이 일어나 후지산 지하 마그마류가 크게 흔들리면 분화를 촉발하는 방아쇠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에 대한 일본 반응 보겠습니다.
자연현상이 언제 발생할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러나 불안을 부추기는 것은 좋지 않다. 오히려 분화시에 대비해 피난훈련이나 대비해야 한다. 피난소나 긴급사태의 대출 자금이나 식량 등 자위대와 지자체, 경찰, 병원 등과 널리 연계해 대비하는 일이 우선이다.
전문가가 연구해주는 것은 고맙습니다만 왜 사람을 불안하게 만드는 기사를 자꾸 내는 거지? 특히 한국에서 이런 보도를 하고 있다는 것은 한국 사람들은 빨리 분화해서 지진재해 같은 대참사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거 아닌가?
매년 같은 말을 하고 있는데 가능성은 제로가 아니다. 라고 말하는데 당연한 일이라서 초등학생이라도 알겠다.
기상청은 태풍조차 세력을 더 강하게 발표하기 때문에 화산에 대해서도 100% 신용할 수 없다. 후지산은 언젠가는 분화할 것이고 대분화하면 일본은 끝날 것이다.